자, when emotions, emotion은 감정입니다. Highly charged 되겠습니다. Highly, 매우 되겠습니다. Charged라는 것은 뭐냐면요, 격해진 거죠. 격한. 왜냐면 이게 원래 여기 충전된 거예요. 원래는 충전된. Be charged. 원래 charge가 충전시키는 거니까. 그러니까 충전이 됐다는 거니까 이제 그냥 감정이 격해졌다는 얘기죠. 그럴 때 it makes good sense to 되겠습니다. it은 가주어로 보시고요. To를 진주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To 한다는 것이 make good sense 되겠습니다. 이거 타당하다. 뭐 이치에 맞다 이런 얘기입니다. 뭐 하는 것이죠? Delay 되겠습니다. 미루죠. 미루다, 연기하다, conversation 대화를 뭐에 대한 거죠? Conflict 충돌 같은 겁니다. 충돌 같은 거에 대한 대화를 미루는 것이 타당하다는 얘기입니다. 언제까지입니까? Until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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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ve returned 되겠습니다. Have returned는 돌아오는 겁니다. 자, attention 되겠습니다. 주의력. 그 다음에 mental focus, mental 정신적인 focus 집중 같은 것들. And goodwill 되겠습니다. Goodwill은 이거는 선의 같은 것이 돌아올 때 대화를 하라 이런 얘기죠. 자, once everyone is calm 되겠습니다. Once 일단 뭐뭐하면 모든 사람들이 이게 calm이라는 것은요 차분한 겁니다. 차분해지고 enjoying one's themselves 되겠습니다. 요렇게 자, enjoy oneself는 즐기는 거죠. 또는 즐거운 시간 보내다 이런 뜻입니다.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 다시 이런 얘기죠. However, 그러나 이런 얘기죠. 그러나 이렇게 차분해지고 즐거운 시간 보내게 되면 these conversation, 자, 이런 conversation은요, 요거죠. 이렇게 요 conversation이라는 것이 종종 forgotten 되겠습니다. 이게 수동이니까 잊혀지는 거죠. 이거 또는 put off 된다는 얘기, 연기되는 겁니다. 요 put은 pp입니다. 네, pp입니다. 네. 그래서 are put off입니다.
Indefinitely 되겠습니다. 이건 무기한으로라는 뜻입니다. Now, no one 되겠습니다. No one, 아무도 원하지 않습니다. Talk about conflict, 충돌에 대해서 말하는 걸 원치 않고요. Risk 하는 거 원치 않습니다. 숙어이죠. Risk, ing 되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ing할 위험을 감수하는 겁니다. Spoiling the good time 되겠습니다. Spoil, 망치는 겁니다. 좋은 시간을 망치는 걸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As a consequence. 조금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그 결과, 뭐 결과적으로 the issue 되겠습니다. 그 논쟁거리는 often don't get addressed at all 되겠습니다. Get addressed는 이게 수동태예요. 다루어지다. Address가 문제 같은 것들을 다루라는 얘기입니다. 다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At all, 전혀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부정어를 강조해주는 말입니다. 그리고 they usually resurface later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대개 resurface는 다시 떠오르게 되는 거죠. Later, 나중에 다시 떠오르게 된다는 얘기죠. In a new and 새롭고 종종 intensified conflict 되겠습니다. 강화된 거죠. 강화된 충돌로 이제 떠오르게 된다는 얘기죠. 걔네들 그것들은 되겠습니다. 요거죠. 그 논쟁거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If you do choose to put off 되겠습니다. 이거는 do는 강조에 둡니다. 당신이 정말로 choose 선택하는 거죠. Put off 연기하고 미루기로 선택한다면 discussion 논의 같은 것들을 뭐에 대한 충돌에 대한 논의를 미루기로 선택한다면 remember 명심하십시오. To take it up later 되겠습니다. 자, 이 take up이라는 겁니다. Take up. 이 take up이라는 것은 이제 어떤 의미냐면 자, 오랫동안 언급되지 않던 무엇을 계속하다 이런 뜻입니다. 무엇을 계속하긴 하는데 오랫동안 언급되지 않던 걸 이제 계속하다는 얘기입니다. 나중에 그것을 계속 하십시오 라는 얘기죠. During a time of easy and sweet connection 되겠습니다. 뭐하는 동안에, 어떤 타임, 시기 동안에 이런 얘기죠. 괄호 치겠습니다. 자, ease 되겠습니다. 이 편안한 겁니다. 아, 이 편안함이 명사입니다. Ease는 easy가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Ease and sweet connection. Sweet라는 것이죠. Sweet라는 것은 요거는 부드러운. Ease는 여기서 그럼 편안함으로 보지 마시고 여기서는 형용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편안함, 편안하고 부드러운 connection, 관계의 시점에 이런 얘기죠. 얘기죠. When it can be most productive 되겠습니다. 그것이 most 가장 productive 생산적일 수 있을 때. 그래서 여기서 요 기간은 요 기간이 바로 요 when 바로 요 기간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죠? 잠깐만요. 시기. 그 다음에 여기서 자, 그래서 이 during이죠. 이 during이라는 거 봤을 때 요 later, 이게 during은 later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it이라는 거죠. It이라는 것이 바로 요걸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요거 discussion about a conflict 이거죠. 요거 이렇게 이렇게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